안녕하세요, 애잇으입니다. 오늘은 5월 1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9시 41분입니다. 어제 수요일 키즈펜션 가서 아주 그냥 하루 푹 놀고 오늘 느지막이 한번 나와 봤습니다. 콜은 없네요. 제가 집에서 한 2, 30분 정도 프로그램 켜고 보고 있었는데 콜이 없는 거예요. 나가는 콜이. 프로 단독 배정 지금 24분 쓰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나가지 말까 하다가 그냥 이렇게 나와 보게 됐습니다. 5월 달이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 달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국세청 홈택스로 이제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부가가치세 면세 사업자로 하나 되어 있는 게 있어서 대리운전기사로, 그게 아마 업종 코드가 940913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날라온 게, 저는 항상 모두 채움으로 납부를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 거는, 그러니까 올해 나온 거는 이렇게 사업자 24년도에 해서 그런지 몰라도 간편 장부 기준 경비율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이것저것 공제할 거 하고 세액을 산출해 봤더니 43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 뭔가 오류가 있는 건지 내일 낮에 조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 좀 알고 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의정부라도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의정부 포천 이렇게 맞춰놓고 첫 번째 콜 잡고 나서 카메라 켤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11분이고요. 첫 번째 콜 배차받았습니다. 양주 광사동 하람에서 의정부 밀락 푸르지오 아파트 가는 콜이고요. 네, 최근에 여기서 인천 갔었죠. 저기 있는 하람이라는 고깃집이에요. 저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고객님 모시고 민락동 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민락동 푸르지오요.
야, 난, 야.
예.
3만 원 듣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미안해. 몰랐어.
아니요. 오늘 5,000원 높게 나왔더라고요. 그러게. 그래서 저도 괜찮습니다.
아, 쏘리, 쏘리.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31분이고요. 여기는 의정부 낙양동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운행시간 15분 걸렸고요. 손님께서 5,000원 더 주셔가지고 총 3만원 받았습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민락 2지구로 갈 텐데요. 민락 2지구는 도로 따라서 가도 되지만 저는 이 동네에서는 푸르지오 뒤쪽에 천을 따라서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요. 그쪽으로 해서 민락 2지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민락동 가서 두 번째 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46분이고요. 자, 민락 2지구에서 5분 정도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까 내린 낙양동에서 의정부 호원동 가는 맞춤 콜이 들어왔습니다. 20,800포인트, 네, 26,000원 요금 되겠고, 요거 빠르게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9분이고요. 여기는 호원동 신일 유토빌 아파트예요. 운행 시간은 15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오늘 지금 제 머릿속에는 온통 종소세밖에 없어서 와, 느낌이 진짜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잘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방화동 가는 게 35,000원에 떠있네요. 상암동 경유했다가 방화동. 여기는 바로 옆에 회룡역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회룡역으로 가서 일단 콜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의 첫째 날이라서 그런지 분위기가 살발합니다. 진짜 살발해요. 와, 이렇게 콜이 없을 수가 있나? 이거 오늘 밥값도 못 하겠는데요. 이러다가 11시 10분에 51,000원이란, 뭐 물론 늦게 나온 것도 있는데 그래도 이게 조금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늘 안 좋았지만 오늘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41분이고요. 세 번째 콜 배정받았습니다. 의정부 호원동에서 양주 옥정동 가는 콜이고요. 요금은 25,000원 나왔습니다. 여기 길 건너에 있는 GS25 편의점 앞에 계신다고 하고요. 가까이 계시네요. 자, 고객님 만나서 양주 옥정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우산 공제죠?
공제.
노란 우산 공제. 나중에 폐업을 했을 때를 좀 대비를 해야 돼서.
네. 퇴직금에 저거 확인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거 좀 빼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길 아시나요?
예.
네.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8분이고요. 여기는 양주 옥정동 이편한 세상 메트로폴의 아파트입니다. 운행은 20분도 채 안 걸렸습니다. 항상 이 아파트 위치가 중심상가하고 고읍동 딱 중간이거든요. 옥정동으로 갈지 고읍동으로 갈지 항상 고민인 아파트가 여기 이편한 세상 메트로폴에, 이편한 세상 더 퍼스트 클래스, 한신 더휴, 대성베르힐 아파트 뭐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든지 이동해서 네 번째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카메라 켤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아파트를 빠져나오다가 양주 백석읍 복지리 가는 콜 잡았습니다. 25,600포인트네요. 고객님은 여기 고읍동 소궁 흑염소 전문점 여기 계십니다. 가까워요? 제가 좋아하는 차 없는 길. 네, 저기는 차들이 많이 다녀요. 근데 여기는 차들이 안 다니는 옛날 길이에요. 옛날 길. 차가 없습니다. 아는 사람만 이쪽으로 다녀요. 이쪽 길로 쭉 가면은 소궁 나옵니다. 그럼 고객님 만나서 양주 백석읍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화 3단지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시오. 예. 예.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41분이고요. 여기는 양주 백석 복지리에 있는 동화 아파트 3단지 도착했고, 아, 진짜 오늘 도로에 차가 한 대도 없네요. 진짜 오는데 차를 몇 대 못 봤어요. 와, 심각합니다 이거. 자, 우선은 복지사거리로 가서 콜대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의정부 양주 가시는 분들 한 콜 정도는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회전하면은 바로 복지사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나가는 콜 하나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44분이고요. 로지 기준 3명 있습니다. 자, 복지사거리에 지금 저밖에 없네요. 저기 위에 한 분 계시고, 제가 아까 있었던 동화 아파트 한 분 계시고, 이렇게 3명 있습니다. 3명. 그럼 저 여기 버스 정류장에 앉아가지고 콜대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정 없으면 오늘은 그냥 라이딩 복귀하는 걸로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콜이 너무 없어요. 늦게 나온 것도 늦게 나온 거고 콜이 너무 없네요. 일단 대기해 볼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57분이고요. 민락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예, 광적면에서 출발하는 콜이고요. 요금은 3만원이에요. 35,000원까지 기다려 볼까도 생각했는데 그냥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죽기보다는 이렇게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고객님 만나서 의정부 민락동으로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밀락 어디로 갈까요?
송산 센트럴 7단지요.
7단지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30분이고요. 여기는 밀락 송산 센트럴 7단지 아파트예요. 고객님 빨리 가달라 하셔가지고 오는데 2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진짜 빨리 왔어요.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다고. 자, 일단 저는 이제 여기에서 밀락 2지구 쪽으로 이동해서 콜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거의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아요. 양주 가는 거 하나 잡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섯 번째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애잇습니다. 현재 시간 1시 36분이고요. 민락동에서 의정부 호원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 요금은 22,400포인트고요. 밀락 2지구도 너무 조용한 것 같아서 빠르게 호원동으로 갔다가 의정부역 쪽으로 올라가서 다음 콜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고객님 바로 근처에 계시네요. 만나서 의정부 호원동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52분이고요. 여기 우남 푸르미 아파트 도착했습니다. 운행은 15분 정도 한 것 같아요. 단가 너무 좋게 줬네요. 28,000원. 여기는 회룡역보다는 망월사역이 조금 더 가깝네요. 그러면은 저는 일단 의정부역 쪽으로 조금 올라가면서 이제 양주 가는 콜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차가 너무 없어요. 차가 너무 없어서 양주 콜 하나만 떠도 그냥 가는 거거든요. 수락산역 1번 출구에서 덕계역 3만원. 아, 수락산역? 수락산역으로 갈까요? 수락산역. 지금 제가 딱 중간이라서 수락산역은 너무 멀고 일단 의정부역 쪽으로 올라가면서 콜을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의정부역으로 가던 중에 콜을 하나 배차받았고요. 호원동 미도 아파트 출발, 송산주공 4단지 갔다가 신곡동 건영아파트 가는 콜이네요. 요금은 25,000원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에는 한 20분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고객님 만나서 신곡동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차를 앞으로 조금만 빼주세요.
예. 네, 에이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2시 29분이고요. 중간에 경유지가 잘못돼 가지고 송산 주공 4단지로 경유지를 하셨는데 송산 푸르지오 아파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손님께서 5,000원 더 주셔가지고 3만원 받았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신곡동 건영 아파트고 저는 여기에서 동호마을로 가서 콜 대기를 할 생각이에요. 동호마을로 가서 의정부역에서 나오는 콜도 볼 수가 있고 의정부 성모병원까지 넓게 반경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동호마을로 가서 정 없으면은 거기에서 투루카를 타도 되니까 콜 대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바로 앞이에요. 동호마을, 동호역 근처에. 그러면은 동호마을 가서 대기하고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에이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3시 35분이고요. 의정부에 한 30분 정도? 한 3, 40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양주 오는 콜이 없어가지고 여기 제가 항상 오던 로얄 생등심 앞까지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동호마을에서. 오늘은 뭐 저는 그래요. 일단 뭐 콜도 조금 분위기가 안 좋아서 콜도 없었고, 그 세금 문제 때문에 제가 계속 그쪽으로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집중도 조금 안 되고 이래서 그냥 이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궁금한 게 이제 내일 국세청이나 이제 세무서에 이제 조금 문의를 해볼 건데, 매출이 똑같으면 이게 어차피 대리기사들이 전부 다 사업소득이라서 다 개인 사업자로 이제 분류가 된단 말이죠. 저는 이제 사업자를 또 신청을 해서 가지고 있지만 그 차이인 건지, 또 이제 동료 대리기사는 저보다 매출이 조금 더 높은데 불구하고 저처럼 이렇게 세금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몇십만 원 뭐 이렇게 그치는데 저는 이게 400이 나오는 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네, 문의를 해볼 거고, 문의했는데 아무런 이상이 없다. 그렇다면 간편 장부 대상자 기준 경비율로 따졌을 때 세금이 400이 맞다면 저는 이제 그때부터 절세를 해야 됩니다. 바로 기장을 할 거고요. 세무 대리인 통해서 해야 되겠죠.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렵습니다. 참 이게. 물론 돈을 많이 벌어서 세금을 많이 내면 좋죠. 왜냐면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자, 아무튼 하루 쉬고 나와 봤는데 영 분위기도 안 좋고 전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